오늘 사십이 년 만에 그녀에게 전화를 걸기로 했습니다. 어젯밤 이 손수건을 뒤집었습니다. 사십이 년 만에. 그리고 알았습니다. 그녀도 나를 잊지 않았다는 것을. 하지만 사십이 년이 지났습니다. 그녀는 나를 기억할까요?
와, 소스가 진짜 진하다. 뜨거우니까 조심해.
네, 감사합니다. 호떡 두 개요. 여기요. 뜨거우니까 손 조심하시고. 와, 냄새 좋다. 하나씩 나눠 먹자.
그래, 따끈할 때 먹어야지.
국물도 끝내준다.
와, 소스가 진짜 진하다. 뜨거우니까 조심.
천구백팔십이 년 겨울, 부산 국제시장. 나는 최성훈, 열아홉, 꿈도 없고 미래도 보이지 않던 청년. 그리고 그녀가 있었습니다. 이경옥. 처음 본 순간 심장이 멎었습니다. 흰 롱스커트, 눈 위에 떨어진 머리카락, 손에 든 두꺼운 의학책, 그리고 진지한 눈빛. 한 달 동안 나는 단 한마디도 못했습니다. 그저 멀리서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거.
감사합니다.
의대 준비하나요? 네, 꼭 가고 싶어요. 그날 처음으로 그녀와 말을 했습니다. 단 두 문장이었지만 평생 기억에 남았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시나요? 처음 말을 걸었던 그 떨림을. 학력고사 일주일 전, 유난히 추운 날이었습니다. 너무 추워. 근데 집에 가면 공부 못하는데. 그녀가 너무 힘들어 보였습니다. 그 순간 나도 모르게 발이 움직였습니다. 천 원, 당시 내게는 큰 돈이었습니다. 하루 밥값이었습니다. 하지만 주저없이 샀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다리가 풀렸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저기 춥죠? 이거 드세요.
어머, 감사해요.
그 순간 세상이 멈췄습니다. 그녀의 눈과 내 눈이 마주쳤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미소였습니다.
먹어. 따뜻할 때.
고마워. 정말. 잠깐만요. 손에 기름 묻었죠?
그때 햇빛이 비쳤습니다. 그녀의 손에 든 손수건 위로 해바라기, 노란 해바라기 한 송이가 하얀 손수건 위에 피어 있었습니다. 제가 직접 수놓은 거예요. 쓰세요. 손수건을 받는 순간 그녀의 손끝이 내 손끝에 스쳤습니다. 전기가 흐르는 것 같았습니다. 그 순간 나는 알았습니다. 이 사람을 평생 잊지 못할 거라는 것을. 그 후로 우리는 자주 만났습니다. 시험 준비 힘들죠? 괜찮아요. 성훈 씨 얼굴 보면 힘이 나요. 그녀는 언제나 솔직했습니다.
미쳤다 우리. 그래도 좋아! 시원해! 너 감기 걸리면 어떡해? 나 같이 아프면 되지! 야 진짜.
어느 날은 비가 왔습니다. 비 맞으면서 뛰어본 지 얼마만이죠. 초등학생 때 이후 그날 우리는 아이처럼 웃었습니다. 비에 흠뻑 젖었지만 평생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이것 드세요. 감기 걸릴까 봐서요. 딸기 사탕. 지금도 딸기 사탕 보면
의사 되고 싶어요?
네. 어릴 때 할머니가 편찮으셨는데 의사 선생님이 고쳐주셨어요. 그때부터 저도 그렇게 되고 싶었어요. 아픈 사람
의사 되고 싶어요?
네.
그날이 생각납니다. 가끔은 도서관에서 그녀를 지켜봤습니다. 의학책에 빠진 그녀, 진지한 표정, 꿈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성훈 씨는요? 꿈이 뭐예요?
나는 잘 모르겠어요.
괜찮아요. 천천히 찾으면 돼요. 성훈 씨는 뭘 해도 잘할 것 같아요.
그녀가 내 손을 터치했습니다. 단 일 초였지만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여러분도 있었나요? 일 초가 영원처럼 느껴진 그 순간이. 천구백팔십이 년 십일월 학력고사. 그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한 달 후 점수가 나왔습니다. 그녀의 점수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의대 지원하기에는 일 점이 부족했습니다.
일 점, 단 일 점 때문에 지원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울었습니다. 의학책들을 바라보며 한없이 울었습니다. 며칠 후 나는 그녀를 만났습니다.
성훈 씨, 어떻게 됐어요?
의대 지원하죠.
안 와요? 생각해보니까.
어, 진짜요? 축하해요. 의대요?
아, 저요? 생각해보니까 저는 선생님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 가르치...
어, 진짜요? 축하해요. 의대요?
아, 저요?
와, 대단해요. 교육대학교 가는 거예요?
네, 지원했어요.
나는 몰랐습니다. 그 밝은 미소 뒤에 무너진 꿈이 숨어 있다는 것을. 천구백팔십삼 년 여름, 입대 전날 밤 마지막으로 만났습니다. 할 말이 너무 많았지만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삼십 개월 정말 긴 시간이네요.
금방 지나갈 거예요.
아니요. 우리에겐 정말 긴 시간일 거예요. 편지 쓸게요. 기다려줄래요?
기다린다는 말은 못하겠어요.
왜요?
기다린다는 말은 못하겠어요. 우리 너무 달라요.
나는 그냥 선생님이 될 거고, 성훈 씨는 더 큰 사람이 될 거예요.
이거 평생 간직할게요.
나도 호떡 맛 잊지 않을 거예요.
버스가 왔습니다. 우리는 손 한번 잡지 못했습니다. 그저 서로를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우리는 오 초 동안 눈을 마주봤습니다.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었지만 차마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삼십 개월 동안 나는 백이십 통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단 한 통의 답장도 없었습니다.
경호가, 이게 마지막이야. 너도 너의 길을 가. 행복해.
성훈. 하지만 손수건은 단 하루도 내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전역 후 대학 복학 포기, 결혼, 이혼, 평범한 삶. 사십이 년이 흘렀습니다. 지금 나는 예순셋, 혼자 삽니다. 어젯밤 사십이 년 만에 이 손수건을 빨기로 했습니다.
물에 담그는 순간 뒷면에서 글씨가 비쳤습니다. 사십이 년 만에 뒤집었습니다.
성훈아, 내 꿈은 의사였어. 하지만 일 점이 부족해서 지원도 못했어. 선생님이 더 좋아서는 거짓말이었어. 미안해. 너 군대 가는 동안 나는 매일 울 거야. 의학책 대신 교육학 책 펼칠 때마다 그걸 너한테 말하면 넌 힘들 텐데. 그래서 편지도 못 보내. 미안해. 평생 행복해. 호떡의 온기도 잊지 않을게.
천구백팔십삼 년 유월 경호가 너도 아팠구나. 다음 날 아침 문득 생각났습니다. 사십이 년 전 그 호떡집 아직 있을까? 놀랍게도 그 호떡집은 아직 있었습니다. 사십이 년 전 그 주인 아줌마도 아직 그 자리에 계셨습니다. 사실 사십이 년 전에 여기서 한 번 호떡을 샀었는데.
사십이 년 전이라 기억 못 하겠네요. 근데 보세요. 여기 옛날 손님들이 남긴 쪽지들이에요.
그 순간 한 쪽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 호떡집 최고예요. 사십이 년 전 추운 겨울에 누군가 이 호떡 하나로 저를 따뜻하게 해줬어요. 그 사람 잊을 수 없어요.
이경호, 아직도.
천구백팔십오 년 겨울, 그녀도 호떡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군대 갔다 온 후인 천구백팔십오 년에도 여전히 기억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날 결심했습니다. 전화를 걸기로. 친구를 통해 그녀의 번호를 알아냈습니다. 한 시간 동안 전화기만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눌렀습니다. 여보세요? 경옥 씨? 누구세요?
나 사십 년 전에 호떡 건넨 사람이에요.
나 사십이 년 전에 호떡 건넨 사람이에요.
성훈 씨,
네, 나예요.
어떻게, 어떻게 저를
손수건 뒤집었어요.
어젯밤에 그럼 읽었어요? 제가 쓴 글을.
네, 읽었어요. 그리고 호떡집도 갔어요. 당신이 남긴 쪽지 봤어요.
그 쪽지가 아직 있었어요?
우리 참 바보 같죠?
네, 정말 바보 같아요.
그게 보고 싶어요.
나도 보고 싶어요. 사십이 년 만에 전화. 우리는 한 시간 동안 울었습니다. 그리고 약속했습니다. 다음 주 그 호떡집 앞에서 만나기로. 이것은 끝이 아닙니다. 시작입니다. 사십이 년 늦은 시작이지만 여전히 아름다운 시작입니다. 사랑은 끝나지 않습니다. 다만 잠시 기다릴 뿐입니다. 당신도 혹시 아직 뒤집어 보지 않은 무언가가 있지 않나요? 누군가의 진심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